자신 있습니다. 네, 한번 해봐야죠. 이거 뭐 아이템을 사야 되는 건가? 이거 눌러도 되잖아요. 미스 방지, 보너스 볼 추가, 능력치 증가, 시간 추가, 콤보 추가. 오케이. 자, 이렇게 했죠? 아까 그래. 그래. 다시 하시죠. 아유, 괜찮아. 이 정도면 만족해요. 어떻게 제가 또 선배를 이기겠어요. 네. 처음에는 조금 어려웠는데, 네, 하다 보니까 정말 재밌고, 그리고 정말 제가 타석에서 치는 것처럼 타이밍이 비슷해서 좀 더, 네, 현실감 있는 것 같고, 네. 근데 타자가 제가 아니라, 네, 팬 여러분들은 또 제 카드로 해보시면, 네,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MLB 9이닝스를 다운받으세요.